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믿고 의롭다함을 받았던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 설명하며 이러한 칭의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에게 적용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십팔 절에서 말하는 아브라함이 처한 바랄 수 없는 상황은 다음 절에서 설명하는 아브라함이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아 자녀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을 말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이 바랄 수 없는 상황에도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다고 말합니다. 그 언약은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서 말씀하신 아브라함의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라는 언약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후손은 아브라함의 육신의 후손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혈통을 초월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고통받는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었고 자신과 같은 믿음을 가진 자녀를 낳게 하셔서 그 후손들이 번성하여 열방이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준비할 것이라는 말씀 또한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그 믿음을 가지고 아브라함과 같이 그 삶을 준비하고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러한 수많은 믿음의 자손들의 조상이 되게 하시려고 연단하셔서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믿을 수 있는 중심으로 세워가신 것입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브라함은 백세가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아 자녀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자신의 믿음을 이어갈 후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을 믿었습니다.
백세가 될 때까지 믿음을 이어갈 자녀가 없는 현실 속에서 믿음의 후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라는 언약은 현실적으로 전혀 이루어질 수 없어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믿는 차원을 넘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더욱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까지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세에 자녀가 없는 상황에서도 믿음이 더욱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인류를 구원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고향을 떠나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의심과 육신의 생각들이 연단되어졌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죄인을 구원하실 분이시라는 것을 확신하여 그것이 이루어지는 길에 삶을 헌신했었습니다. 그렇게 연단된 아브라함은 현실은 백세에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몸이 되었음에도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언약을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고 그 크신 은혜의 일을 찬양하며 영광 돌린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아브라함이 율법과 할례가 있기 전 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바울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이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의로 여김을 받은 우리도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원리가 아브라함에게만 적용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 여기심을 받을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적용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며 지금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믿음으로 의로 여겨진다고 말합니다. 이는 십칠 절에서 아브라함이 가졌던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믿음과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는 믿음이 같은 것이라고 말하며 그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돌아가셨고 그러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다고 말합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의 죄를 사하기 위해 돌아가셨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다는 것을 믿게 하시기 위해 부활하셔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믿음의 후손이 되게 하셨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하나님께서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심을 믿었던 아브라함의 믿음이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동일하다는 것을 말하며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손으로서 그 믿음을 붙잡아 의롭다함을 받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바울의 가르침 속에서 교훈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믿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십자가의 길에 동참해 의롭다 칭함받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후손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셨던 믿음의 후손이 별과 같이 많아지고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